자, 두 직선의 교점과 삼 콤마 사를 지나는 직선. 자, 알피엠에서 했던 거지만 내신 대비 교재니까 그냥 마지막 복습이다라고 보시면 돼. 내가 원하는 풀인 이거야. 공식 써서 얘들아 풀기를 사실 원해. 한 직선에다가 다른 직선에 몇 배 해서 K배 해서 더한 직선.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하니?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라는 공식이라고 하지 않아? 근데 얘가 몇을 지나? 삼 콤마 사 지나니까 x에 몇 넣어주고 삼 넣어주면 몇인데? y에 사 넣어주면 몇인데? 자, 빼주면 일 나와. 삼이랑 사 넣어주면 여기 몇 k야?
K.
이 케이니까 k가 몇이야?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이거 괜찮아? 그래서 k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양변에 이 곱해주면 이렇게 되지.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삼은 영이니까 y는 x 플러스 일. 정답 몇 번? 삼 번. 이렇게 풀길 원하는 거고. 물론 너희가 이제 그냥 이 공식을 안 쓰고 <clears throat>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난다라고 하시니까 그냥 교점을 구해버리는 거지. 위아래 더해주면 삼 엑스가 육이니까 x가 몇이야? 이, y는 몇이야? 삼. 그럼 너희가 아, 요 교점은 이 콤마 삼인데 또 몇 콤마 몇도 지난대? 삼 콤마 사도 지난대. 기울기 몇? 기울기 일인 거 보여? 그럼 y는 이제 뭐 y 빼기 삼은 얘들아 이제 그 x 빼기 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뭐 이 정도는 암산되지 않을까? 둘 다 얘들아 어떠니? 분수도 안 나오고 하니까 계산이 굉장히 깔끔하지 않겠니? 그냥 뭐 사실 앞에 테마에서도 너희가 이제 한 직선에 다른 직선에 k 곱해서 더하는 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푼 적이 되게 많은데, 그지? 그냥 그게 한 번 더 나왔을 뿐이 아닌가 생각이 좀 들어.